들어가자, 들어가자. <laughs> 시금치 냄새 나지? 봄이야. 봄이 못 먹어. 아이, 이뻐라. 귀여운 강아지네요. 봄이 굴 팠어? 굴 팠어? 이거 동굴이야, 동굴? 봄이 동굴 팠어? 동굴 파니까 여기 지저분해졌잖아. 어? 어? 째려보지 마. 맨날 째려보냐. 째려보는 거 아니야? 눈이 원래 그렇게 생긴 거예요? 그런 거예요? 졸려? 눈이 졸린 눈으로 변하네? 졸려? 자도 자도 졸리냐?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고? 배고프고? 졸리고? 배고프고? 배고프고? 할 때마다 갸우뚱하네? 배고파? 배고파? 바나나 줄까? 오렌지 줄까? 사과 줄까?
우리 봄이 어딨나? 와, 봄이야, 지붕 만들어주니까 좋아? 좋지? 따뜻하지? 와, 멋있다. 오늘 무슨 날이라고?
화이트.
아, 화이트데이에 <laughs> 퇴근길에 아빠가 피자를 사왔네요. 화이트데이에 피자 사오는 아빠네요. <laughs> 봄이야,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피자 사왔대. 앉아, 앉아. 일로와. 아휴, 됐다. 얘들아, 피자 먹자. 챙겨봐, 이제. 내복으로 닦아야 돼? <laughs> 먹고 싶어. 봄이가 먹을 게 없죠. 나 사이다 줘. 됐어.